옷 한 벌에 5,000원! 옷 한 벌에 5,000원! 이렇게 하면 되냐? 얼마나 안 사갔어, 이거?
사장님 많이 파셨어요?
아니요.
장사 안 되죠, 요즘에?
아, 어저께, 어저께 2만원 벌었어요, 어저께.
농땡이 아니에요, 사장님?
아, 손님이 와야죠.
아우, 안녕하세요. 이거 얼마예요?
안녕하세요. 직접 입, 입으시게요?
아니요, 우리 저기 엄마 사다 드리려고요.
예, 어머님들이 이 옷을 많이 좋아해요.
어떤 거요?
이런 옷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
이거는 색깔이 있는데 이런 밍크 어때요? 아, 이걸로 할게요. 이거 5,000원 주세요.
네.
5천.
치마도 예쁜 게 많아요. 어머님들이 이거 제일 좋아해요.
이게, 이거 좋네요. 이거 주세요, 이거. 좀 깎아주세요.
10% 할인 9,000원.
그쵸. 어, 그, 계좌로 보낼게요.
예.
가겠습니다.
예. 다음에 또 오세요.
네.